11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의 명하시던 산에 이르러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함께 읽읍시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성가대 나와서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영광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세세 무궁토록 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우리 삶과 인생과 우리 감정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지식과 우리가 계신 모든 것을 통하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모든 삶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게 하시고 하나님만 바라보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거룩의 말씀을 나눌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 높아지게 하시고 오직 그리스도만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하며 연약하여 연약한 것들에 얽매이고 세상의 것들에 얽매인 우리를 용서하시고 주님 우리에게 명령하신 그 명령들을 잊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운행하시며 역사하시며 만지시고 치유하시고 회복하실 줄 믿사옵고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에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옆에 사람 보시고 살짝 웃으면서 감정에 지배를 받지 맙시다. 감정의 지배를 안 받았고 누구의 지배를 받아야 됩니까? 네, 하나님의 지배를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그리스도의 은혜가 흘러가기를 소망합니다. 네, 말씀의 제목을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의 사명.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 여기 우리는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 되어진 우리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 되어진 우리 어떻게 하나 되어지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는 다시 천국에 가서 만날 사람으로 하나다라는 거죠. 여기 앉아있는 사람이 하나가 아니라 여기 앉아있는 사람도 하나죠. 그렇지만 오고 온 모든 세대, 앞으로 오게 될 모든 세대 가운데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들, 그들이 뭐다? 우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좌 앞에 서서 24장로와 네 생물과 천군 천사들과 함께 구름같이 둘러선 허다한 증인들 앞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의 삶을 드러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그 구름과 같이 허다한 증인들 앞에서 우리의 삶이 힐난받고 죄인이고 부끄럽고 하나님 주신 모든 사명을 땅에 묻어두었습니다 하는 그런 어리석은 한 달란트 받은 종이 될 거냐? 아니면 우리는 어떠한 사명들로 하나님 앞에 살아왔고 주님 나라를 위해서 살았다고 드러내게 될 거냐 고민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의 사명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점점 소리가 작아지죠? 우리의 사명을 알아야 됩니다. 그 사명을 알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뭐라고, 누구라 했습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 그 사명이 뭐냐? 하나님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구원의 소망을 주시고 부르셔서 은혜를 주시고 부르심의 소망을 주시고 부르신 자들을, 그 소망을 가진 자들을 뭐하게 하시냐? 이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는데 이 사명이 뭐냐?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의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교회를 왜 세웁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되게 하기 위해서요. 교회를 왜 세웁니까? 죽어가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기 위해서 교회를 세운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교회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보다 다른 일에 바쁘죠. 다른 일들에 바쁩니다. 치우칩니다. 먹고 사는 데 바쁘고 교제하는 데 바쁘고 교회가 교제와 나눔과 서로 안락한데 서로 친하게 지내는데 교회가 사명이 있는 것처럼 헷갈려하는 거예요. 교회의 우선된 소명은 교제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사랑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우선된 소명은 뭐냐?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 우선된 소명입니다. 교회가 구원의 방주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생명을 살리는 데 힘쓰지 못하고 영혼을 위하여 일하지 않는다면 그 교회는 죽어가는 교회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복음 앞에 서지 않고 예수님을 믿으려 하지 않고 게임과 오락과 세상의 즐거움에 빠져가면 그 아이들을 바르게 인도하는 것이 교회가 해야 될 일이다. 또한 성도들이 믿음 안에서 벗어나고 세상과 짝하고 기도하기를 싫어하면 그 기도하는 자리 가운데 앉히는 것이 교회가 해야 될 사명이다.
시대가 악해지고 폐역해질수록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이 또한 성도들의 사명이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물론 나라가 어수선하고 답답하니까 촛불을 들고, 촛불도 요즘 좋아져가지고 LED 촛불이라고 바람이 불어도 안 꺼지고, 어제 비가 와서 좀 사람들이 줄어들까 했는데 안 줄어들고 LED 촛불을 들고 휴대폰 불을 켜서 이렇게 하니까 그게 촛불이다. 그렇게 하면서 데모를 하고 물러나라. 예, 잘못한 것이 있으면 물러나야죠. 하지만 물러나면 어떻게 합니까 지금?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고. 우리나라가 답답한 게요, 어떤 여론몰이를 잘해요. 잘 흘러갑니다. 그래서 대통령 뽑는 것도 나라가 원하는 대로 잘 되죠. 정부가 원하는 대로. 국민들이 참 원하는 대통령이 잘 안 뽑힐 때가 많습니다. 왜? 단순해가지고 한쪽만 보는 거예요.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 살면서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해야 합니다. 세상과 타협하지 마십시오. 순결하십시오. 믿음을 지키십시오. 예, 우리 본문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16절에 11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의 명하시던 산에 이르러 그 말씀을 듣던 그 산에 이르렀다. 17절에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오히려 의심하는 자도 있더라. 18절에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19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20절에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했습니다. 오늘 본문이 짧은데 우리가 세 가지를 나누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 의심하는 자가 있어도 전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듣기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복음을 듣고 듣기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라는 사실에 대해서 듣기 싫어하는 자가 있습니다. 심지어는 교회 안에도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오직 한 길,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길이 없다. 그 얘기를 듣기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여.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사실이 우리가 외치지 않는다고 바뀌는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정신을 차리십시오. 열심히 헌금 많이 한다고 천국 가느냐? 천만의 말씀이에요.
아멘.
천국 가는 백성들이 이미 천국에 확정되어진 자들이 구원받은 백성이 감사함으로 드리는 것이 헌물이지, 무슨 헌물 드리면 천국 가고 열심히 교회 봉사하면 천국 가고, 천만의 말씀.
아멘. 아멘.
그런 생각은요, 불교에서는 하는 생각들이에요. 수도를 닦고 돌을 닦으면 천국 간다고.
우리가 이미 구원을 받았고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알기 때문에 감사함으로 봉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쁘게 생각하면요, 우리 성도들이 봉사하는 것이 다들 천국의 소망이 참 많구나, 구원의 소망이 확실하구나, 그런 제가 기쁨이 있어요. 근데 그렇지 않을 때가 있어서, 간혹 있어서 좀 속상하긴 하지만 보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의심하는 자가 있어도 전해야 된다. 믿지 않는 자들이 있어도 전해야 한다. 제가 이곳 가운데 교회를 세우고 성도들과 함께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가 이 지역을 섬기게 했다. 그래서 봉사하고 나눠주고 효도관광도 우리가 같이 가고 또 아이들도 섬기고 선물도 나눠주고. 그래 들어보니까 명절 때 선물 나눠주는 교회는 우리 교회밖에 없다. 다른 데도 있더라고요. 우리만 있는 게 아니고. 필리핀에 가서 이제 선교를 하는데 그 선교사님 하시는 말씀이 이웃들에게 막 나눠준대요. 오면은 자기는 하나도 안 쓰고 있는 걸 다 모아가지고 막 나눠주고, 성탄절을, 그냥 성탄절, 지금부터 성탄절이에요. 한 달 내내 성탄절 하는 거예요. 얼마나 그게 국가적인 큰 행사가 됐는지 지금도 성탄절 하는 거예요. 한 달 내내 하는데 한 달 내내 가서 행사를 하고 선물을 나눠주고 섬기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들이 어떻게 오냐? 그 선물 받으러. 뭘 해주면 그거 받으려고 받고 나서 그냥 모른 척하고 교회도 안 오고. 그래도 한다는 거예요. 믿지 않을 줄 뻔히 알고 교회 안 올 줄 뻔히 아는데도 의심하여도 듣지 않아도 이 복음을 전한다는 겁니다. 17절 보십시오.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오히려 의심하는 자도 있더라 했습니다. 예수님을 보고 눈앞에 있는데, 그 앞에 있는데, 그걸 보고 있는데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여러분 그래도 우리는 감사한 거예요. 보이지도 않잖아요. 예수님 보고 있지도 않잖아요. 그래도 믿는 게 감사하고 축복이에요. 예수님 보이지 않는데 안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 보면 믿을 것 같습니까? 더 의심하죠. 저거 뭐 짠 거 아니냐, 꾸민 거 아니냐, 변장한 거 아니냐. 더 안 믿어요. 안 믿으려고 하는 사람도 안 믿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안 믿느냐 믿느냐 따지지 말고 믿음으로 전해야 하는 겁니다. 왜? 그것이 사명이니까요. 말씀의 제목이 뭡니까? 예, 감사합니다. 오늘 어쩐 말씀의 제목을 다 기억하시는, 한참 전하다 보면 말씀의 제목을 잊어버리는 우리의 사명이다. 의심하여도 믿지 않아도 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마태복음 10장 14절에 보시면 그들이 듣지 않고 너희를 영접지 아니하면 너희 발에서 너희 신에서 먼지를 털어버려라.
그래서 전하지 말고 먼지를 털 수 있습니까? 전했는데 듣지 않는다면 털으라는 거죠. 그래서 듣지 않든 그들이 의심하든 우리는 우리의 사명은 뭐다? 전하는 것이 사명이다. 또한 두 번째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는 일을 쉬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제가 이전에 일본 선교를 시작했습니다. 일본 선교를 지금 13년 넘게 하고 있습니다. 이걸 하니까 크게 두 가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첫 번째는 왜 하필 일본 사람이냐? 왜 하필 일본 사람이라니? 일본 사람은 사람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문제인 거예요. 여러분 친구 중에 이웃에 자기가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있으면 복음을 안 전하는 거예요. 별로 친하다, 안 친하다, 그 사람 내 마음에 안 든다, 내한테 잘해주는 게 없다, 저런 인간을 어떻게 내가 전도하냐. 꼴도 보기 싫은데. 그걸 전도가 안 되는 사람들이 나이 먹어가지고 중년 이상 된 사람들이 남편과 아내를 전도 안 하는 거예요. 하기 힘들거든요. 같이 살아보니까 하는 일이 뻔하고 생각이 뻔하고, 근데 전도하기 전하기 싫다. 저 왼수 같은 남편. 그걸 안 전하는 거예요. 왜 선입견을 두냐는 거예요. 누가 성경에 선입견을 두라 했습니까? 너희는 가서 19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했습니다. 골라내서 선택해서 잘생긴 사람, 예쁜 사람, 키 큰 사람. 감사하게 우리 교회는 다 잘생기고 예쁘고 키 크고 그래 감사하네. 그 제가 고른 거 아니에요. 제가 고른 거 아닌데 뭐 그냥 이건 하는 얘기지만 다른 데 가면 참 어떻게 저렇게 교인들이 좀 그럴까 이런 생각이 좀 조금 듭니다. 제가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싫어하는 건 아니지만 특히 아이를 낳으면요, 우리 아이들은 얼마나 예쁜지요. 우리 교회 교인들은 아이 자녀들은 얼마나 예쁜지요.
아멘.
곤란해지 마세요. 그렇지만 곤란해지 마라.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는 거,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는 게 우리의 사명이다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또한 이것은 마태복음 10장과 계속 연결되는데 마태복음 10장 20절에 보시면 우리는 어떻게 사역해야 하느냐? 성령으로 사역해야 된다는 거예요. 모든 민족으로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하는데 어떻게 하느냐? 성령으로 하는 거예요. 저 사람 하고 저 사람 하기 싫고 이거 안 하고 구별하는 게 아니라 모든 민족으로 전하기를 힘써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일본 얘기하다 말았는데 꼭 이 설교하다가 중간에 빼먹고 가면 그 다음에 꼭 물어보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 첫 번째 뭐예요? 일본 사람들한테 왜 하필 전하냐? 돈 쓰고 시간 쓰고 물질 써가지고 왜 하필 일본에 가냐? 우리 원수 나라에 왜 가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씀은 누가 어디 그건 법경입니까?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고 했는데 그거 삶하고 관계없는 거예요. 삶하고. 그게 문제예요. 자기 삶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자복되어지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자기를 미워하고 원수를 할지라도 그 영혼을 살리기 위하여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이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또 뭐라고 하냐면 우리나라도 지금 뭐 못 먹고 사는 사람, 돈이 없어서 힘들고 한 사람들 천지인데 그럼 뭐 하려고 하냐? 가라고 하니까 가죠. 제가 대답이 그래요. 가라고 하니까 가죠. 그럼 우리나라는 안 하냐? 우리나라도 해야죠. 이 나라 이 땅에도 해야 되고 우리 가운데 이 구별 없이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하고 또한 세상 모든 민족 가운데 가서 이 복음을 전하는 힘을 써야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뭐냐? 전하는 자에게 세상 끝날까지 함께하는 은혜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인데 어떤 자에게 함께 하시냐? 하나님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두렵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니까 나는 두렵지 않습니다. 그렇게 말할 자격이 있으려면 하나님이 명령하시는 명령 앞에 순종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아야 되는데 20절에 봅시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여기 볼지어다 중간에 단어가 볼지어다가 있잖아요. 볼지어다는 뭐냐면 너희가 한번 봐봐라. 너희가 한번 봐봐라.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하는가 너희가 보게 될 것이다 이 말이에요. 너희가 하나님의 명한 이 명령들을 전하고 나면 그 전한 역사들 가운데 일 가운데 내가 너희와 함께한 것을 반드시 보게 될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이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지 못하면, 박필준 집사님 뭐 하지 못하면? 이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면 뭐가 없다? 뭘 못 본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 것을 보기 힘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 안에 있고 믿음 안에 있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들을 살지 못하는 자들이 많다는 거예요.
시대가 악해질수록 더 그래요. 갈수록 더 그래요. 점점 우리나라도 어떻게 돼가냐? 우리나라는 이렇게까지 안 됐는데 제가 볼 때 우리나라는 점점 개인주의가 돼갑니다. 자기밖에 몰라요. 자기밖에. 자기밖에 모르고 자기 자식밖에 몰라요. 자기 가족밖에 몰라요. 그 가족을 또 해부해서 들어가 보면요, 가족이 있는데도 그 가족 안에서도 자기밖에 몰라요. 명절에 모이면 핸드폰밖에 안 봅니다. 36년 만에 만났는데 핸드폰이 더 소중해요. 점점 그렇게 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을 안 전하는 겁니다. 개인주의가 되어지고 이타주의가 되어진다 하더라도, 의심하고 믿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는 꼭 끝까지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아멘.
모든 족속과 모든 민족 가운데 제자를 삼고 복음 전하는 일을 쉬지 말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또한 우리가 이 복음 전하는 것을 쉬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는 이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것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하는데요.
아멘.
여러분 잊어버리지 마십시오. 내 삶과 나의 즐거움으로 쫓아가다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축복을 잊어버리지 말고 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수많은 생명을 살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거룩하신 하나님,